세 가지 싸움이 있다. 강자와 강자의 싸움. 이기는 자는 인정을 받고 지는 자는 쫄딱 망한다. 양쪽 모두의 피해가 상당한 싸움. 약자와 약자의 싸움. 이기는 자는 간신히 생존하고 지는 자는 죽는다. 절대 해서는 안 될 공멸의 싸움. 강자와 약자의 싸움. 강자가 이기면 욕을 먹고 약자가 이기면 찬사를 받는다. 강자는 해서는 안 되고 약자는 무조건 해야 하는 싸움. 싸움을 해야 한다면 내가 약자이고 상대가 강자일 때만 한다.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.